지금부터 진짜 집중하셔야 되는 게 잘 우리가 그동안 관심 잘 안 가졌던 거예요. 이게 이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간편 라인업이 탄탄하다. 그 다음에 또 암이에요. 암 종류가 30종입니다. 그런데 이게 여러분 한 큐가 있어요. 지구 최초, 세계 최초 한 큐가 있어. 한 큐가. 한 큐가 뭐냐면은 암 환자하고 간경화만 아니면 가입되는 거예요. 또 받고 또 받고 30종의 암을 또 받는데 알릴 의무 자체가 딱 한 가지만 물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바뀌었느냐 이걸 좀 봐야 되는데, 자, 뭐냐면 더 이상 보장이 나올 게 없어요. 자, 나올 게 없으니까 인수를 풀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건강한 사람이 많을까요? 수술 입원한 사람이 많을까요? 피보험자를 딱 보니까 수술하고 입원한 사람이 많은 거야. 왜 그러냐면 용종 떼도 수술이고, 뭐 용종 뗀 거를 내가 뭐 아프다더라고 인정하진 않겠지만 여러분들 다 똑같겠지만 수술로 봐요, 보험회사는. 그 다음에 비염 심해가지고 콧구멍 이렇게 넓혀주는 수술도 했고, 이러면 이게 다 수술이야, 여러분들. 그 다음에 뭐 하루 이틀 입원할 수도 있잖아요. 한마디로 시장을 제대로 읽었다. 일단 공감되실 겁니다. 오십견입니다. 어깨가 아파요. 자, 입원한 거야. 자, 주사 맞고 치료받고 여러분 수술하고. 자, 디스크 거의 이건 뭐 100%죠. 자, 어깨로 치료력이 있다. 무릎으로 치료력이 있다. 디스크로 치료력이 있다. 자, 요 플랜만 들어가자. 어떤 플랜? 수술비 플랜. 건강체입니까? 아니면 유병자입니까? 유병자다. 유병자. 유병자인데, 자, 여기에 플러스 약도 먹어. 자, 상관없다는 얘기입니다. 왜냐면요, 355 어무디라 약 먹는 건 상관없다. 계속 치료 상관없다. 자, 어깨로 수술했냐, 무릎으로 수술했냐, 디스크로 수술했냐 상관없다. 치료한 사람들 이게 가입 가능한 플랜이라는 얘기예요. 특징 가볼게요. 간편부터. 자, 예외 질환을 원래는 한 달이 지나야 인수해줬죠. 만약에 수술 입원이 있단 말입니다. 그럼 수술 입원이 있다 하더라도 타사는 예외 질환을 볼 때 한 달은 지나야 인수해주거나 뭐 3개월 지나야 인수해주거나 그랬잖아요. 딱 7일만 지나면 인수입니다. 자, 어떤 보험을요? 간편보험을 딱 7일만. 뭐가 7일이냐? 수술했고 입원했어도 7일만 지나면 인수. 자, 예외 질환을 수술한 적 2번인데 괜찮아. 입원한 적도 있는데 괜찮아. 5개까지는 클릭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어무디 플랜으로 들어가면 어깨, 무릎, 디스크입니다. 전담보 인수가 되기 때문에 보장의 어떤 내용이 좀 알차다라는 내용인데 아마 이거는 수술비를, 왜냐하면 어깨, 무릎, 디스크는 다시 수술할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자, 무해지가 나왔어요. 무해지가 원래 간편이 그렇게 싸지 않았는데 무해지가 나오면서 완전히 싸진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중증 뭐 3일 보험이라든가 315 보험이라든가 이런 거 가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거 하지 말고 자, 355로 하라는 거예요. 355로 해가지고 하나만 물어볼 테니까 355로 해라. 간편을 누구나에게나 팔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런 분들에게는 팔아도 괜찮다라는 의미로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만약에 가입자분들이나 고객님들이 예외질환이 있어. 어떤 예외질환이라면은요, 경미한 질환의 수술 입원, 완치가 됐지만 수술 입원, 이런 것들이 만약에 5년 안에 있다고 하면 그냥 7일만 지나면 즉시 인수. 자, 예외질환의 그 입원 수술을 5번까지는 봐주겠다는 얘기예요. 타사는 막 한 번밖에 안 봐줘. 자, 그 다음에 어깨, 무릎, 디스크에 대해서 전담보 인수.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진단비도 할 수 있고 수술비도 할 수 있고, 그러나 오늘 말씀드릴 거는 수술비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이 355 보험에 대해서 여러분 무해지가 탑재했다. 그 다음에 자, 하나만 물어보기 때문에 355랑 타사의 3일 보험이나 뭐 325 보험이나 뭐 원큐 보험이나 일단은 비싸고 싸고는 길고 짧은 거는 대봐야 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입원 자체를 물어보지 않으니까. 아니면 우리는 아예 수술 자체를 물어보지 않으니까. 그러면 맨 뒤에 있는 중대질환만 보는 거기 때문에 타사의 중증 유병자 상품이랑 355에 하나만 물어보는, 한번 길고 짧은 건 한번 대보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예외질환 개수를 3,000개. 솔직한 얘기로 짜증납니다. 솔직히 이 3,000개가 아니라 300개도 뭐가 뭔지 머리 아파요. 이거 여러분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심사 넣어봐야 압니다. 자, 치료만 종결됐다면 인수해준다. 그 다음에 즉시 보장해준다. 자, 예외질환 5개로 늘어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요, 질병 검색해야 되고 완치해야 되고 고지 물어봐야 되고 처음에 언제 병원 갔어요? 나중에 치료 언제 끝났어요? 아, 이거 누가 알아? 가입자도 모르고 설계사도 짜증나고 모르고. 자, 그냥 간단하게 전산상에서 체크하게 되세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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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인수나 아주 편리하게 됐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깨, 무릎, 디스크입니다. 이거 있었어. 그래가지고 견 치료받았죠. 무릎 아팠죠. 디스크 있었어요. 전담보 인수해주겠다. 가입 전에 이거 있었죠. 가입 전에 있었지만은 자, 중요한 문구는 뭐냐? 가입 이후에 수술하면 가입 전 질병도 보상한다. 이게 바로 여러분 유병자 보험이에요. 가입 전 내가 가지고 있던 질환도 가입 이후에 수술하면 보상한다, 이겁니다. 그러면 한마디로 뭐냐면은요, 척추 아프신 분들 들어와, 이겁니다. 들어오면요, 전담보 인수하는데 355, 335, 325, 315, 간편, 이게 지금 다 있다는 얘기. 어무디 플랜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수술 입원력이 5년이냐 3년이냐 2년이냐 1년이냐 상관하지 말고 보험료만 차등돼 있어요. 근데 이건 뭡니까? 기왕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보장 수술비 받을 거면 아예 역선택으로 들어오라는 플랜이기 때문에 척추가 안 좋거나 무릎이 안 좋거나 디스크가 있다면, 어깨가 안 좋으면 아예 대놓고 들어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업계 유일 전담보 인수가, 그러니까 수술비도 종류가 많아. 질수도 있고 엔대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 신간병인도 있고 이런 것들을 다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 치료가 끝났죠? 7일만 지나면 인수. 수술했어. 한 몇 번 했어. 인수. 자, 예외 질환이 몇 개?
3,000개란 얘기입니다. 3,000개. 자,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질병수술비 100만원. 근데 요거는 백내장하고 용종은 작아요. 자, 요건 여러분 잘 알아요. 5개를 제외한 100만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질병수술비가 100만원이 아니라 질병 중에서도 5개는 제외하고 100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안서를 좀 잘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간병인 지원해줍니다. 자, 보험료 얼마냐? 비싸겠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이에요. 보험료 얼마냐? 자, 어무디 플랜 기왕력 보장하고요. 남자 3호로 들어갑니다. 35,000원. 여자 49,000원. 비싼 게 아니죠. 왜냐하면 가입하고 바로 이제 보장 받을 거니까, 뭐 몇 개월 안 돼서 수술할 거니까, 어깨도 안 좋고 무릎도 안 좋고 디스크가 있어요. 자, 보장을 받는데 담보 보시면요, 질병 수술비 들어가고, 이거는 이제 보장이 좀 작을 때 들어갔네, 그죠? 상해 수술비 들어가고, 골절 들어가고, 신골절 들어가고, 간병인 들어가고, 1-7종 들어가고, 130대 들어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이게 50세 남자 3만원대, 50세 여자 5만원. 자, 그런데 이제 뭐냐? 이렇게 인수도 풀어주고요. 모든 분들에게 다 파는 거 아니지만 어깨나 무릎이나 디스크가 있는 분들에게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자, 가입 전 무릎 관절이나 디스크 기왕력이 있지만 계약 이후에 수술을 했죠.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요 이제 얘기를 이렇게 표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수술비 50만 원, 엔대 50만 원, 종수술 뭐 40만 원 해가지고 뭐 100 얼마 받고 간병인도 지원받고. 왜냐하면은 이런 거는 간병인 있어야 되잖아요.